맞는 거 같지?
맞는 것 같은데. 아, 간만에 이상형이었는데 포기해야 되나?
포기해. 한 잔 찍어.
민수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네. 퇴근하고 간단하게 요기나 하고 갈까 해서요.
그러셨구나. 어, 옆에 분은 직원분이신가 봐요.
네. 후임이에요. 안녕하세요.
종종 놀러 오세요.
네.
나도 이거만 먹어.
자리가 없네.
죄송해요. 자리가 없네요.
아, 저희 이제 그만 가볼게요.
뭐 벌써 가시게요?
네, 임자 있는 남자한텐 관심 없어요.
야.
장난이에요. 다음에 또 올게요.
고마워요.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
잠시만 기다려주실래요? 금방 자리 치워드릴게요.
그럴까요? 차연아.
응. 가시죠.
가자.
일단 들어가 있어.
아니요, 들어가 있어. 괜찮아.
아니야, 들어가. 빨리, 아, 빨리 들어가.
형님, 어떤 거 드시겠습니까, 형님?
너 이씨, 밖에 나가서 말투 조심하라 했지? 어?
주의하겠습니다, 형님.
뭐 드릴까요?
좀 기다리셔.
오뎅탕 하나 하고 소주 하나 주자. 너 말투 이씨.
주의하겠습니다, 형님. 시정하겠습니다, 형님. 아이고, 이씨. 형, 형 엄마한테 이른다? 엄마가 때리지 말랬잖아.
이러세요. 야, 엄마는 내 편이거든요?
괜찮으세요?
예, 괜찮아요. 네, 제 동생인데 이게 영화만 봤다면 꽂혀갖고 저렇게 따라가네 저거. 씨. 하, 진짜.
아, 진짜 살살 좀 때리든가.
야, 너 이번에 또 뭐에 꽂혔냐?
아니, 비열한 거리를 봤는데 조인성이 너무 멋있는 거야. 나도 모르게 자꾸 따라하게 되네. 아니, 근데 형은 살살 좀 때리든가. 형 팔뚝 좀 봐봐. 어? 이게 사람 팔뚝이야?
이게 어딜
잘못 때리면 사람 죽어.
오늘 죽나 안 죽나 한번 실험 한번 해볼까?
음.
일로 와.
음.
아, 네. 친형제인가 봐요.
네, 얘 우리 집 막둥인데 얘 부모님이 오냐 오냐 하면서 키웠더니 이게 나이 값을 못해요. <laughs>
형도 나이값 못하거든?
사장님, 장사가 잘 되네요.
아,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요.
음, 아, 보기 좋네.
네?
사실 우리 형이 여기서 장사했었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어, 사장님 찾는 손님도 많이 오셨거든요. 어, 근데 갑자기 가게는 왜 접으신 거예요?
음, 사실 와이프가 임신을 했거든요. 되게 힘들게 임신한 거여서. 자기야, 미안해.
뭐가 미안해. 그런다고 뭐가 달라져? 벌써 두 번째야. 우리 아이 보낸 거 벌써 두 번째라고.
괜찮아. 당신만 건강하면 되지. 응? 그리고 우리만 행복하면 되잖아. 응?
자기야, 왜 이렇게 힘들어? 내가 뭘 잘못했길래. 술만 먹으면 때리던 아빠 때문에 엄마 도망가고 동생이랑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새벽부터 일어나서 겨우 버텼는데.
네, 알지. 괜찮아.
겨우 동생 데리고 나와서 살면서 아둥바둥 살다가 당신 만나서 너무 행복했어. 근데 하늘은 왜 우리 아이를 자꾸 데려갈까? 난 행복하면 안 되는 사람이야? 대답해줘.
괜찮아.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 괜찮아. 괜찮아.
아내분이 두 번의 유산으로 심리가 많이 불안한 상태입니다. 우울증과 공황장애 증상이 동시에 있으시니 각별히 신경 써서 옆에서 잘 지켜봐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우울증에 공황장애. 아, 진짜 미안하다. 내가 진짜 신경 썼어야 되는데. 그렇게 사기당해서 빚도 생기고 우울증 걸린 아내 챙기느라고 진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게는 정리하신 거예요?
아니요. 사실 저도 신용회복위원회 덕분에 사기당해서 생긴 빚 독촉 없이 잘 갚았고요. 여기는 와이프가 힘들게 임신해서 옆에 있어주고 싶어갖고 접은 거예요.
저도 저분 덕분에 채무 조정하고 가게 다시 차린 거거든요.
저분이 누구신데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저 상담해주신 분이에요. 한 번 뵀는데 가게 오픈할 때 찾아와 주셔서 포스터도 붙여주시고 볼펜도 주셨거든요.
그래서 포스터랑 볼펜이 있는 거구나.
네, 정말 감사한 분이죠.
음.
형 어디가?
가만히 있어. 저기 신용회복위원회 직원분이시라고요?
네. 어, 네, 맞는데.
오, 감사합니다. 진짜 덕분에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
무, 무슨 일이신지.
신용회복위원회 덕분에 채무조정 잘 됐고요. 그 이후로 진짜 일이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아, 덕분에 진짜 잘 지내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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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아, 아, 뭐 제가 한 건가요? 신용회복위원회가 한 거죠. 아, 그래도 일이 잘 풀리셨다니 다행이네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진짜 이 거하게 한턱 쏘고 싶은데.
아, 아니요, 아니요. 저희 큰일 나요. 어, 그냥 마음만, 마음만 감사히 받겠습니다.
아, 그쵸?
네.
안 되죠?
네.
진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많이 드세요.
누나 저 왔어요.
어? 태진이 왔어?
네.
왜 아니야? 야근은?
쨌지. 오늘같이 우울한 날 우리 누나 보고 힘내려고 왔어요.
하지 말라고.
민철이도 왔네?
형 왔어요?
응.
어, 태진이. 아, 우리 불쌍한 태진이 왔어. 이리 와봐. 누나 뽀뽀해줄 거야. 일로 와봐.
뭐야? 얘 왜 이래요, 누나? 술 많이 먹었어요?
아까부터 계속 먹던데.
얘 취하면 답도 없는데. 야, 이거 소주야?
이거 아까 지영 누나가 먹던 건데.
아, 저놈도 술 못 마시는데. 야, 한태진!
어.
멀쩡하지?
그럼 내가 취했겠냐?
빨리 지영이 데리고 들어가라. 너도 들어가고 빨리.
어, 일단 알겠어. 야, 유지영. 야, 일어나봐.
아니야, 아니야. 야, 나 오늘 집에 안 가도 된다? 간다.
아씨, 나 집에 무서운데. 야, 어, 누나 저 가요? 야, 민철아 간다? 미안해.
어? 어, 가. 아, 죄송해요. 정신 없죠.
괜찮아요. 재밌는데요, 뭐. <laughs> 네네.
맛있게 드세요. 뭐야? 태진이는 오자마자 바로 갔네.
그러게. 아, 내가 할게.
다 먹었어? 아니, 내일 아홉 시에 먹지 말고.
저기
혹시 신용회복위원회 직원분들이시죠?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손님, 왜 그러세요? 너무 고마워서 그래요. 꼭 감사 인사를 하고 싶었어요.
나한테 축가를 부탁한다고?
정말로 수술이 가능한 거예요?
합법적인 수술이 아니라서 금액이 좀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배우 유형준입니다. 드라마 재밌게 보셨나요? 우리가 아플 때 병원을 가게 되죠. 약을 처방받을 수도 있고 치료를 받거나 수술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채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 신용에 문제가 생겼다면 신용회복위원회를 방문하셔서 채무조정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신용회복위원회를 방문하시면 맞춤형 채무조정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체 전이라든가 장기 연체 또는 단기 연체처럼 본인 상황에 맞는 맞춤형 채무조정 상담과 회생 또는 파산 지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채무 문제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전문가 상담을 통해서 채무조정 지원을 받으십시오. 함께하면은 이겨낼 수 있습니다. 지금도 채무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신용회복위원회를 널리 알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